증여시 취득세율은요, 이 증여받는 사람, 그러니까 수증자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증여하는 사람, 즉 증여자의 주택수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요. 조금 이상하긴 하죠. 그런데 뭐 지방세법이 그렇습니다. 극단적으로 1주택자 부모님이 주택을 5개를 갖고 있는 자녀에게 이 조정대상 지역 아파트를 10억 원에 증여했다. 그러면 취득세는 3.8% 적용해서 3,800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2주택자 부모님이 무주택자 자녀에게 똑같은 걸 증여했다? 그러면 증여세율은 3.8%가 아니라 12.4%가 적용이 돼서 1억 2,400만 원이 나옵니다. 거의 3.2배가 나오는 거예요. 증여는 증여세 부담도 엄청나게 큰데 여기에 취득세 부담까지 하게 되면 사실상 감당할 수준을 아득하게 초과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여 대상 부동산 지역이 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경됐다면 바로 증여할 것이 아니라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됩니다. 이럴 때에는 뭐 증여보다는 가족 간 양도를 통한 방식이 취득세를 위해서라도 훨씬 나은 대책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